연이은 신고가 경신, 단 한 번도 백억 원 아래로 거래된 적 없는 진정한 백억 클럽 아파트부터 매매, 전세, 월세, 공시지가까지 모두 전국 최고가를 기록한 아파트까지.
누구냐 너?
이 아파트들의 정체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이 영상을 주목하세요. 남자의 남자를 위한 남자에 의한 스토리 랭킹쇼, 오늘의 주제는요. 계속되는 부동산 시장 침체 분위기 속에서도 슈퍼리치들 사이 백억 원이 넘는 금액에 거래되며 연일 신고가 기록 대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국내 최고가 아파트 탑 파이브에 대해 알아봅니다. 가장 먼저 오 위를 차지한 아파트는 아크로 서울포레스트 트리마제와 함께 서울숲 삼 대장으로 불리는 이 아파트, 바로 갤러리아 포레입니다. 이천십일 년 첫 입주를 시작해 십 년이 넘은 아파트지만 올해 초고가 실거래가 두 건이나 있었을 만큼 연이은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이 아파트. 특히 구십구 평형의 경우 지난해 칠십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지만 일 년 만에 이십일억 오천만 원이 오른 백억 원에 거래되어 큰 화제였죠. 대체 이 아파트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한화건설이 준공한 주상복합 아파트 갤러리아 포레는 처음부터 철저히 고급화를 노렸는데요. 현금 자산 백억 원 이상, 연간 백화점 쇼핑액 일억 원 이상, 서울 옥션 브이아이피 고객에 해당하는 상위 일 퍼센트 고소득층 슈퍼 리치를 타깃으로 마케팅 및 분양을 진행했죠. 슈퍼 리치들의 높은 심미안을 충족시키기 위해 건축계 노벨상으로 불리는 프리츠커상을 수상한 장 누벨이 내부 디자인을 맡기도 한 갤러리아 포레. 전세대가 남향으로 이루어져 거실 사면의 창을 통해 서울숲과 한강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이 호선 뚝섬역과 수인분당선 서울숲역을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역세권이자 성수대교만 건너면 강남 지역으로 쉽게 진입할 수 있는 장점을 지녔는데요. 입주민 전용 각종 커뮤니티 시설을 비롯해 전시장, 예식장 등 다양한 편의 문화시설까지 갖춘 것이 특징이죠. 지드래곤 씨의 매입 소식이 전해지며 한때 지드래곤 아파트로 유명세를 떨친 이 아파트에는 김수현, 한예슬, 인순이 씨 같은 스타들과 김정태 전 하나금융지주 회장, 허동수 지엑스칼텍스 명예회장, 이태성 세아홀딩스 대표이사 등 여러 기업인들이 소유하거나 실제 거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 년이 넘는 세월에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자랑하는 성수동의 랜드마크 갤러리아 포레가 오 위입니다. 이어서 사 위에 오른 아파트는요, 최고 사오십억 원 선에서 거래되던 국내 아파트 매매가를 칠팔십억 선까지 끌어올리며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칠 년 연속 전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타이틀을 차지한 그곳, 한남 더 힐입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 삼월 또 한 번 백십억 원에 거래되며 초고가 아파트 명성을 떨친 한남 더힐. 올해 초 현대가 삼 세인 정기선 에이치디 현대 사장이 이 아파트로 거주지를 옮긴 소식이 보도되자 그의 이웃 사촌에 많은 관심이 쏠렸죠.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 박용현 전 두산그룹 회장, 김성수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대표를 비롯해 BTS 진, 소지섭, 안성기, 한효주, 비와 김태희 부부 등 유명 스타들도 다수 매입한 것으로 알려진 이곳. 한남더힐이 위치한 한남동은 남산과 한강을 끼고 있는 배산임수 명당이자 한남대교만 지나면 바로 강남권에 진입할 수 있어 교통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한남더힐이 유명인들 사이 인기를 끌게 된 결정적 요인은 따로 있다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철저한 보안! 정문과 후문에 이십사 시간 상주하는 보안 요원들이 입주민이 아닌 이들의 출입을 엄격하게 통제하기 때문에 다른 곳에 비해 단지 내 보안이 철저하다는 점이죠. 이 밖에도 세계적인 조경설계사 사사키 요지가 왕의 정원을 콘셉트로 설계한 산책로와 정원, 그리고 단지 곳곳에 현대미술사 거장들의 예술작품과 커뮤니티 시설 등이 삶의 질을 높이고 있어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 분위기 속에서도 꾸준히 사랑받는 럭셔리 아파트 한남더힐이 사 위입니다. 다음은 직장인 평균 연봉 사천만 원을 뛰어넘는 월세로 이천이십삼 년 초고가 월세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쓴 것이죠. 성수동 집값 상승을 견인 중인 초고가 아파트 삼 위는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입주를 시작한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는 두 개의 주거동 외에 오피스 건물인 D타워, 미술관과 공연장이 결합된 D뮤지엄이 한데 어우러져 주거, 업무, 문화시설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복합 주거단지로 입주 당시부터 각광받았는데요. 수인분당선 서울숲역과 직접 지하로 연결돼 초역세권을 자랑하는 것은 기본! 주거동의 경우 모든 세대에서 서울숲과 한강 조망이 가능하도록 T자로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단 네 세대만 존재하는 펜트하우스는 희소가치가 높아 지난해 매물로 나오자마자 백삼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에 거래됐는데요. 그런데 이 펜트하우스를 매입한 사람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아는 인물이라고 하죠. 그 주인공은 바로 배우 전지현 씨. 지난해 남편과 함께 주택담보대출 없이 전액 현금으로 펜트하우스를 구매한 사실이 알려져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주변 자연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설계로 지난해 한국건축문화대상에서 건축물 주택부문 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한 아크로 서울포레스트가 삼 위입니다. 지난해 매매, 전세, 월세, 공시지가까지 전국 최고가를 기록하며 사관왕을 차지했지만 아쉽게 이 위에 오른 이 아파트는요. 바로 피에이치 일이구 더 펜트하우스 청담입니다. 대한민국 재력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부호들을 겨냥해 옛 엘루이 호텔 부지에 지어진 이 아파트는 총 한 개 동에 오직 스물아홉 세대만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전용 면적 이백칠십삼 제곱미터에 해당하는 매물이 보증금 사억, 월세 사천만 원에 계약된 것을 시작으로 전세 백십억 원, 매매 백사십오억 원의 계약이 이루어져 하이엔드를 넘어 하이퍼엔드 아파트의 새 역사를 썼죠. 아울러 이 아파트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전용 면적 사백칠 제곱미터에 해당하는 펜트하우스층의 공시가격이 백육십이억 사천만 원에 평가돼 삼 년 연속 공시가격 일 위를 기록한 바 있는데요. 장동건, 고소영 부부, 지코, 골프선수 박인비, 스타 강사 현우진 등 유명인들이 선택해 더욱 화제를 모은 피에이치 일이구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스물아홉 세대 모두 복층 구조로 이루어져 시원한 개방감을 자랑하는 이 아파트는 전 세대에서 여유롭게 한강 조망이 가능하죠.
또 에이비씨 세 개로 나눠지는 라인별로 전용 엘리베이터를 두어 입주민에게 프라이빗한 생활을 제공하고, 지하에는 세대별로 다섯 대 이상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과 피트니스 클럽, 와인바, 영화관, 실내 골프 연습장 등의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것이 특징인데요. 영동대교와 청담대교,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등 주요 도로를 통해 서울 어디로든 이동이 쉽고 강남 팔학군 명문학교가 위치해 교육 환경이 우수하며 청담동 명품거리와 압구정 로데오거리 편집샵과 유명 갤러리 등이 몰려있어 청담동에 거주하고자 하는 삼사십 대 신흥 부자들에게 큰 인기라고 합니다. 공시지가 백억 원을 돌파하며 본격적인 백억 클럽 시대를 연 하이퍼엔드 아파트 피에이치 일이구가 국내 최고가 아파트 이 위입니다. 국내 최고가 아파트 대망의 일 위는요, 이 위에 오른 피에이치 일이구보다 무려 삼십오억이나 비싼 백팔십억 원에 매매되며 최고가 기록을 갈아치운 곳이죠. 이천이십 년 유월 준공 이후 진행된 실거래에서 단 한 번도 백억 아래로 떨어진 적 없는 진정한 백억 클럽 아파트. 일 위의 정체는 바로 한남동에 위치한 장학파르크 한남입니다. 지난해 사월 백삼십오억 원에 거래됐던 매물이 일 년 사 개월 만에 사십오억에 올라 백팔십억 원에 거래되며 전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가 된 장학파르크 한남. 평당 가격만 해도 약 일억 팔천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억소리 나는 이 아파트만의 특별함은 무엇일까요? 고급 호텔을 능가하는 피트니스 센터, 무비 룸, 와인바, 실내 골프 연습장 등 부대 시설을 갖춘 것은 기본이고요. 한강과 남산을 모두 끼고 있어 배산임수 명당으로 불리는 한남동 내에서도 유엔빌리지에 위치하고 있는 이 아파트는 가파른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어 지리 특성상 동네를 방문하는 외지인이 적고 각국 대사관이 위치하여 순찰차가 지속적으로 순찰을 돌기 때문에 보안이 뛰어난데요. 아파트 자체적으로도 전동식 차량 개폐문을 통과해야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 더욱 철저한 보안을 자랑합니다. 강변북로 바로 앞에 지어진 만큼 단층형 두 가구를 제외하고 모두 복층 구조로 이루어져 전 가구에서 탁 트인 한강뷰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장학파르크 한남을 소유 중인 유명인으로는 대표적으로 태양 민효린 부부와 방시혁 하이브 의장이 있으며 대명 소노그룹 이 세인 서준혁 소노인터내셔널 회장과 원진 디와이홀딩스 대표이사 부회장 등이 있는데요. 열일곱 세대로만 이루어져 한정되어 있기에 다른 최고급 아파트와 견주어도 희소가치가 높고 개인 프라이버시가 철저히 지켜지는 만큼 현재는 없어서 못 사는 아파트라고 합니다. 국내 초고가 아파트 일 위는 슈퍼리치들의 워너비 장학파르크 한남이었습니다. 남자의 남자를 위한 남자에 의한 스토리 랭킹쇼 다음에 계속됩니다.